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다면 구독 좀 꼭 좀 부탁할게요. 오늘은 더락, 로만 레인즈, 제이 우소, 레슬매니아 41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매니아 41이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더락의 등장 여부에 대한 추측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더락은 3월 1일 일리미네이션 챔버 이후 영화를 촬영하기 위해 자리를 비웠습니다. 많은 팬들은 더락이 레슬매니아 41에서 열리는 존시나 대 코디 로즈 경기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이는 100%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레슬보트는 오늘 WWE 내부에서 이번 주말 레슬매니아에 더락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추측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로만 레인즈는 지난 2022년 WWE와 다년간의 연장 계약을 체결했었고 더 적은 일정과 더 많은 돈을 받으면서 일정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베니티 페어와 인터뷰에서 로만 레인즈는 2026년 레슬매니아 42 직후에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WWE 계약이 만료되면 최대 1년에서 2년 정도 더 연장될 것이며 그때가 되면 몸을 덜 쓰는 엔터테인먼트를 시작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로만 레인즈는 과거에 배우로 잠시 활동한 적이 있었고 가능하다면 더 많은 작품에 출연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이 우소는 최근 브이로그를 통해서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고 싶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서 조금 아쉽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으며 어차피 4월 19일 토요일은 자신의 하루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를 장식할 수 없다면 그냥 오프닝을 장식하는 것이 낫다고 말했습니다. 첫날 밤 오프닝을 장식하고 싶다는 희망을 표명했고 먼저 레슬매니아 링에 가서 분위기를 확실히 잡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레슬매니아 41 첫 번째 밤은 군터 대 제이우소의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 경기가 오프닝으로 시작되며 두 번째 밤은 이오스카이 대 비앙카 벨레어 대 리아 리플리 경기가 오프닝으로 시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당일에도 계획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제이우소 대 군터 경기와 Women's World Championship Triple Threat 경기가 각각 1일차와 2일차에서 개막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랜디 오턴은 레슬매니아 41을 이틀 앞두고 아직도 경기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랜디 오턴은 당연히 만족하지 않았으며 레슬매니아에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팬들에게 행운을 빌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닉 알디스에게 자신의 레슬매니아 상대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또 한 번 RKO의 맛을 보게 될 거라며 경고했습니다. 벌금 따위는 기꺼이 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폴 헤이먼은 최근 리치 아이젠과의 인터뷰에서 CM 펑크와의 약속을 지킬 것이며 그는 세계에서 가장 친한 친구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CM 펑크에게 충성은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트라이벌 치프 로만 레인즈에게 불충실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폴 헤이먼은 작년 6월 28일 스맥다운에서 뉴 블러드라인에게 아나운서 테이블 위에 triple powerbomb을 당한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폴 헤이먼은 충격적인 순간을 회상하며 담담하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이야기가 요구하는 바였고 필요했던 일이었습니다. 확실히 오늘날의 반응을 바탕으로 사람들이 기대했던 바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그 정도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솔로 시코아도, 제이콥 파투도, 타마통가도, 통가로아도 그래야 했습니다. 그 악당 블러드라인은 너무나 극단적이고 기괴하고 전례 없는 짓을 해야 했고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그걸 해야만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베키 린치가 곧 WWE에 복귀한다는 징후는 아직 없으며 그녀는 12개월 동안 TV쇼에 출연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WWE 월드 배너에서 베키 린치의 포스터가 포착되었습니다. WWE가 여전히 그녀를 여성부의 핵심 선수로 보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레슬보터는 루세프가 다시 WWE TV쇼에 출연하면 미로가 아닌 다시 오리지널 루세프 링네임을 사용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루세프 gimmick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있으며 과거의 루세프 데이를 다시 가져오지는 않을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아무튼 루세프가 WWE에 복귀하는 건 시간 문제이며 그가 레슬매니아, 애프터매니아 raw, 스맥다운 등 언제든지 WWE 프로그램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의 데이브 멜처에 따르면 렉스 루거가 2025 WWE 명예전당에 헌액됐지만 그의 절친 스팅은 끝내 참여하지 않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닉칸이 토니칸에게 연락해서 스팅을 참여시켜도 괜찮은지 물어봐야 하는데 닉칸이 토니칸에게 연락을 취했거나 스팅이 출연할 수 있는 거래가 성사될 수 있는지를 물었다는 징후는 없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첼시 그린은 최근 크리스 밴 블랙과 인터뷰에서 남편 맷 카도나가 WWE에 복귀할 가능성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꼭 이뤄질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맷 카도나처럼 자기 자신을 재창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코디 로즈는 자신을 재창조하는데 훌륭한 역할을 했지만 결국 코디는 코디일 뿐입니다. 맷 카도나는 WWE에서 거의 20년 동안 별다른 존재감 없는 선역으로서의 삶뿐이었습니다. 아무도 그가 악역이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만 그는 결국 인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악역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가 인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스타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커트 앵글은 스포츠키다의 빌 애프터와 새로운 인터뷰에서 고 차이나가 단독으로 WWE 명예전당에 헌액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여성 레슬링뿐만 아니라 남성 레슬링에도 앞장섰고 비즈니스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CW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4월 15일 WWE NXT 시청자 수는 66만 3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68만 3천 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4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17 rating보다 하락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좋은 시간 되세요.